자, 연간 목표. 연간 목표, 연간 목표. 이게 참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연간 목표입니다. 큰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은 뭐가 있죠? 다 아시죠? 예, 잘게 쪼갠다. 쓰, 쓸어가지고 먹는다. 한 번에 다 먹으면 체하니까. 자, 목표의 종류가 두 가지 있습니다. 어떤, 어떤, 어떤 게 있는지 아시는 분? 장기, 단기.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네요. 미시적으로 그거, 그 말은 되는데 의도한 바는 그건 아니고요. 의도한 건 이거예요. 결과 목표. 하나는 실행 목표. 이거 두 가지입니다. 결과 목표는 그거예요. 내가 부동산 해가지고 나 꼭 올해는 삼억 벌 거야. 이게 결과 목표예요. 그런데 결과 목표는 누가 알아요? 달성될지 안 될지? 하나님밖에 모르는 거예요. 사람은 모릅니다. 그러면 실행 목표란 건 있습니다. 실행 목표는 뭘까요? 내가 삼억 벌기 위해서 매일같이 고객에게 다섯 번은 전화하겠다. 그래서 곱하기 삼백 하니까 오, 삼, 십오. 그래 일 년 동안에 얼마입니까? 천오백 번인가요? 천오백 번 이상 전화를 하겠다. 이게 실행 목표예요. 여러분은 연간 계획 세우실 때 결과 목표로 세우시는 게 좋을까요? 실행 목표로 세우시는 게 좋을까요?
실행 목표.
그렇죠. 결과 목표를 쓰세요. 쓰고 놓고 실행 목표를 실행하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만들어줘요. 결과 목표가 되게. 대신에 그릴 때 너무 무리하지 않게 이 정도면 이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걸 쓰시는 거예요. 이 갭이 너무 크면 너무 힘들죠. 갑자기 막 백억 벌래. 이러면 좀 피곤해지죠. 전화 하루에 세 통, 다섯 통씩 하면 백억 버나요? <laughs> 그건 아니니까 어느 정도 합리적인 목표를 정하시면 됩니다. 자, 결과 목표는 예측 가능한가? 결과는 예측 가능하지 않죠. 하지만 박아 놓는 거예요. 실행 목표는 예측 가능합니까? 예, 전화 하루에 다섯 통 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는 누구나. 책 읽겠다. 책 하루에 백 페이지씩 읽겠다. 진짜. 하늘이 무너져도. 그럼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는. 경제 상황과 상관이 없어요. 그런 걸 목표로 잡는 거예요. 자, 이제 목표 잡는 거 이제 어렴풋이 막 오시죠. 우리가 할 것은 우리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인데 어떤 것을 해야 하는가 정하시는 거예요. 어떤 걸 해야 될까? 어떤 것 중에 뭐, 뭐, 뭐 중에서? 실행 목표 중에서. 실행 목표 중에서.
어떤 항목들이 있는가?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한번 뭐든지 다 쏟아내는 작업을 한번 하셔야 돼요. 뭐 하지, 뭐 하지? 그래, 마케팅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하는 게 뭐예요? 블로그 죽어라 써야지. 블로그 죽어라 쓰고. 카페라는 게 있댄다. 그래. 아, 보니까 부동산 관련 카페가 세상에 백 개야, 백 개. 그러면 부동산 하시는 분이 해야 될 건 뭡니까? 카페 백 개 다 가입하셨나요? 안 하셨죠? 그러면 목표를 딱 세우는 겁니다. 일 년 내에 내 카페 백 개 가입하고, 그리고 남이 카페에다가 내가 정보글을 하루에 두 개씩 올린다. 이렇게 계획을 세워서 적어 놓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부동산 카페 백 군데에다가 등록을 하고 거기서 사람을 사귀면서 본인이 정보글을 하루에 두 개씩만 올릴 수 있다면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뭐라 그러겠어요? 저 문의가 있는데요. 혹시 어디서 오피스텔 어디서 알아보면 좋은가요? 아파트 어디서 알아보면 좋은가요? 라는 고객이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분명히. 그러지 않겠습니까? 지금 부동산 하시는 우리 대표님들? 그런 걸 목표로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좋죠? 예. 자, 그런 거. 매일 할 분량을 정, 정하십시오. 운동을 한다 싶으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남자들 푸시업 좀 잘 하고 싶잖아요. 하루에 삼십 개는 하자 라고 딱 정하는 거예요. 그것도 주중에만 하자. 그러면은 일주일 동안은 몇 개? 삼십 곱하기 오 하니까 백오십 개. 이렇게 정해놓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 그렇죠. 매일이 삼십 개니까 매주는 백오십 개. 그 다음에 일 년 할 분량을 또 적으면 되죠. 일 년은 오십이 주죠. 그러니까 백오십 개 곱하기 오십이 하면은 일 년 할 개수가 딱 나오겠죠. 자, 그런 식으로 정하는 거예요. 자, 월간 목표 월별 배분 결과 어떻게 하는가? 연간 목표를 십이 개월로 분해한다. 어떻게 할까? 보세요. 십, 연간 목표는 굉장히 큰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하루에 다섯, 하루에 삼십 개씩이다. 그런데 삼백, 삼백 일 동안 한다 그러면 몇 개? 만 개 정도 되겠네요. 거의 만 개 정도? 그게 굉장히 큰데 그 놈을 십이 개월로 쪼개요. 만을 십이로 쪼개면은 한 뭐 구백 나오겠네. 그 다음에 구백 나온 그 월간 계획을 월별로 작성한 다음에 그거를 일별로 쪼개요. 그리고 매월 말 결과를 작성한다. 내가 실제로 푸시업을 어, 매월 그 예를 들어 만 개인데 구백으로 쪼갰고 실제로 목표가 구백인데 구백 개를 했는가. 이거를 결과로 작성하고 그거를 점검하는 거예요. 비교를 해봅니다. 목표랑. 자, 우리 아까 부동산 예를 갑자기 부동산 대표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예를 들었는데요. 자, 이번 달에 목표. 자, 우리 좋은 부동산 카페를 찾아다니면서 가입하고 거기에다가 정보글을 사십 개 올리겠다라는 목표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정말 올렸나 안 올렸나를 맨 마지막 날짜까지 숫자를 다 센 다음에 비교를 딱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목표는 사십 개인데 실제 사십 개 올렸나. 초과했으면은 스스로 박수 쳐주고 상 주시고, 못했으면은 다음 달에 진짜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그런 얘기를 하시겠죠. 그 다음 피드백 점검하시면 돼요. Divide and conquer라는 건 이거는 아주 흔하지만 용어니까 보세요. 잘라서 정복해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어, 쉬운 영어죠. 자, 이제 이런 용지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년 쓸 거고요. 여러분은 여기에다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십이월 쓰시겠죠. 연간 목표 쓰실 거고 최종 결과를 여기다 쓰실 거고요. 여기에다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쭈르륵 다실 거예요. 이게 연간 목표 세우는 템플릿입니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려가지고 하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여러분 한번 그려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목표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고객에게 전화하기 목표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어느 날은 야, 영업하는데 고객한테 열 번은 해야 되지 않냐 얘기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떤 날은 한 번도 안 하고 지나가죠. 이게 안 좋은 거예요, 이게. 그래서 자, 고객에게 하루 전화 세 통을 한다면은 이거는 굉장히 작은 목표입니다. 정말. 영업하시는 분들은 최소한 열 번 정도 잡아요. 미니멈. 근데 세 통이라고 진짜 겸손하게 잡았어요. 그렇다면은 일주일에 몇 통? 십오 통. 삼, 오, 십오니까 주중만 일어나고 쳤을 때. 그러면 일 년에는 오십이 곱하니까 칠백팔십 통이죠. <clears throat> 그렇죠? 이거를 한 달로 나, 십이로 나누면은 육십오 통. 그렇죠? 한 달에 육십오 개로 쪼개는 거예요. 한 달에 육십오 콜만 하면 되는 겁니다. 어떻게 쓰냐? 자, 또 있습니다. 뭐, 체육관에 가서 운동하기. 일주일에 세 번은 체육관 간다. 요즘 체육관 되게 싸잖아요. 한 달에 뭐 삼만 원이면 그냥 가입할 수 있어요. 일주일에 세 번 운동한다. 그러면은 일 년에는 백오십육 회 운동한다. 잡습니다. 그럼 이걸 또 십이로 나누면은 한 달에 열세 번. 자, 이거를 그러면 실제 어떻게 잡아넣을까요? 이미 머릿속에 다 있으세요. 그런데 샘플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일월부터 이렇게 적는 거예요. 여러분 템플릿에 십이월까지 보이셨죠? 자, 연간 목표를 그 고객 전화 칠백팔십 회 걸기를 이런 식으로 다 적어 놓는 겁니다. 연간에다가. 그 다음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아까 몇 회요? 육십오 회를 쫙 깔아요. 이렇게 육십오, 육십오, 육십오 써놓습니다. 이렇게. 이게 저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고객에게 전화 칠백팔십 회 걸기. 올해는 내가 이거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운동 백오십육 회가 있었죠. 이걸 월로 또 쪼개요. 십일을 탁 쪼개면 뭐예요? 한 달에 열세 번씩 하는 거. 이렇게. 이런 거예요. 이렇게 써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실제 실행이 됐습니다. 일월을 살고 있어요. 일월에 일월 열심히 좀, 좀 처음이니까 좀 빡세게 했겠죠. 결과가 육십칠 번 했네. 우선 잘했어. 이월 달에 좀, 좀 빠졌죠, 이제. 육십. 이렇게 결과를 매달 말 적어요. 그 다음에 최종 십이월까지 한 다음에 이걸 다시 똘똘 말아가지고 여기다 탁 적어요. 팔백팔십이 회 했네요. 결국 보니까 어 목표 대비 많이 있구나. 잘했다. 스스로 상을 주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운동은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결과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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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요. 연말에 결산을 딱 해보니까 더 했네. 오케이, 나, 나에게 칭찬 줘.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짜야 돼요. 여러분 목표는요, 초과 달성하게 짜세요. 제발. 처음에 오버해가지고 나가 떨어지지 마시고요. 겸손하게 잡고 초과 달성 좀 하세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가 된다? 아까 결과 목표 있었죠? 최종 목표. 그게 어느덧 달성돼 있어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게.